족저근막염이라고 안 좋은 병이 있습니다. 아내를 위해서 뭘 좀 도움을 줄까 하는 그런 동기에서 개발하게 됐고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삼십오 년 정도 기능성 바닥재를 전문 생산한 경험이 있는 장하수입니다. 요즘 사람들 퇴근해서 하루 한 세 시간 정도의 가사노동을 하는 게 통계적으로 이게 나와 있더라고요. 주방에서 요리하고 설거지할 때 그 긴 시간 온몸의 무게를 발 하나로 지탱하다 보니까 허리, 무릎 같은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가, 가게 돼 있죠. 다른 소재에 비해서 저희 제품은 고밀도 쿠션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 체중을 받쳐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. 주방용 매트를 바닥에 깔고 그 위에 체중계를 올린 상태에서 몸무게를 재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몸무게 감소되는 효과를 눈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 주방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물이 많이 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희 제품은 표지가 티피유로 돼 있기 때문에 생활오염, 특히 그 김치 국물이나 커피 같은 그런 오염에 강해서 별도로 세탁이 필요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. 특히 이면은 저희들이 non-slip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밀리지 않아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방뿐만이 아니고 주거용 공간에서 그 오븐 밑에 무릎 꿇고 작업하는 그런 받침대랄지 다른 어느 공간에서도 어울리는 독특한 그런 디자인 제품입니다.